오늘 함께 읽으신 시편 삼십칠 편은요, 다윗의 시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도 다윗이 노년에 자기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이 시를 쓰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다윗은 정말 어릴 때부터 정말 저 드라마 같은 그런 인생을 산 사람 아니겠습니까? 어릴 때 형님들 찾아서 전쟁터에 갔다가 골리앗을 만나게 되었고 골리앗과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싸움을 해서 승리를 거둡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했던 영웅이었지만은 그는 그 일로 인해서 참 고통의 시간들을 보내게 되죠. 사울 왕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또 시기를 받아서 그때부터 짐승처럼 쫓겨다니게 됩니다. 다윗은 참 여러 가지로 억울했을 것입니다. 내가 죄라면은 골리앗과 싸워서 이긴 것이고, 죄라면은 이스라엘을 위기에서 구한 것밖에 없는데 이렇게 쫓겨다니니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그렇지만 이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두 번이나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죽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수 갚는 기회를 주셨구나라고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사울을 하나님의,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누가 침범할 수 없는 흔들리지 않는 온유함이 있었고 또 평안함이 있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서 뒤를 돌아보니 이 시편 삼십칠 편의 내용대로 악인은 한때는 득세하는 것 같고 불의한 세력이 득세하는 것 같아요. 선하게 살려고 하고 의롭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매일같이 손해를 보고 도망다니고 피해를 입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가만히 세월이 지난 다음에 되돌아보니까 사울과 그 추종자들은 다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고 믿음 지키고 의롭게 살려고 했던 자신들과 믿음의 사람들이 다 이렇게 승리하고 호강하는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이 그 지혜를 가지고 오늘 원천교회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부터 다윗이 얘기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원천 가족 여러분, 지금 세상이 불의하고 악이 득세하는 것 같아서 열나시죠? 억울하시죠? 분하시죠? 그러나 조금만 믿음으로 참으십시오. 곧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여러분들은 승리할 것입니다. 예, 사울같이 내가 얘기했나요? 하여튼 다윗처럼 이 다윗의 메시지예요. 그리고 이 다윗의 메시지를 우리는 그 말씀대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믿음대로 산다는 것이 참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겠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선진들이, 믿음의 조상들이, 성경이 기록된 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증거를 보였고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또 믿음의 동, 동시대 사는 백성들이 이 믿음으로 산 증거를 보였어요. 히브리서 기자는 이것을 하다 하다가 입이 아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이다. 시간이 부족하다. 입이 아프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산 사람들은 다 이렇게 결론이 좋았는데 이거 더 이상 내가 말할 필요가 있느냐. 지금 상황을 보면은 억울하고 분하고 정말 속상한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다 믿음의 사람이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입이 아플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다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다 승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홍해 앞에서 두려워 떠는 백성들에게 모세는 이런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서 싸우는데 왜 홍해를 바라보며 두려워하느냐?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라는 겁니다. 불의한 세상, 악한 세상, 악이 의를 죽이는 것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정의를 이루겠다고 여러 가지 노력도 합니다. 입법 활동도 할 수 있고 피켓 들고 나갈 수도 있고 또 우리가 뭐 어떤 무력으로 한번 대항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수많은 일들 가운데서도 사실 역사가 크게 바뀌거나 하는 모습들은 우리가 보지 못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관심 갖는 것은 바로 그런 여러분들의 마음, 여러분의 개개인의 삶에 더 관심을 갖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들에게 이 불의한 세상, 악한 세상에서 최후의 승리자가 누군가, 오늘 그 비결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대가 다 불안하다고 말하고 다 불의가 판을 친다고 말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여러분이 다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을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첫째로, 불평하지 말라. 불평하지 말라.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 보시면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여러분, 불평하다는 이 원어의 뜻은 뜨겁게 달아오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평이 계속해서 나오면은 불평은 달아올라가지고 불평이 무엇이 되냐면 분노가 됩니다. 분노. 불평이 쌓여지면 분노가 되는 거예요. 옛날에 만화영화 그 스머프 여러분 보셨죠? 스머프. 스머프의 여러 인물들이 나오는데 가장 매력적인 인물이 투덜이에요. 투덜이. <laughs> 투덜이는 매사에 투덜 투덜 투덜. 그러니까 감초처럼 역할을 합니다. 매사에 투덜거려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절대로 투덜이처럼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투덜거리는 거 그냥 당연한 반응처럼 보여져요. 그냥 조금만 스트레스 받는 일 생기고 돌부리에 걸려 탁 넘어지고 하면 우리 마음속에 갑자기 안 쓰던 영어 알파벳 C자가 나와요. C. <laughs> 이게 투덜이에요. 그냥 매사에 그냥 뭔가 못마땅해. 매사가 불평이 쌓여. 그냥 다 싫어. 그래서 모든 어떤 면, 다른 사람들이 잘했다, 좋았다 하는 면을 봐도 나는 그냥 불평이 나와요. 그리고 비관적인 부분이 보여지는 것이죠.
세상의 눈이 여러분 보십시오. 다 불평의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비관적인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항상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상황이 생겨도 세상 기사는 항상 부정적인 측면으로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삼십칠 편은요, 악인들 때문에 분노하지 말라, 불평하지 말라는 것은 그냥 운명처럼 악인들을 받아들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그들의 삶을 그대로 인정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처리하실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 절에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그들은 곧 풍성한 배추나 무, 뭐 풀처럼 막 큰 것 같지만 잠시 잠깐 후면 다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죽은 것 같은 나무도 봄이 되면 다시 꽃이 피는데 이 채소는 다 말라 시들어 죽고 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평해서 그러면 상황을 바꿀 수 있습니까? 내가 불평한다고 분노한다고 상황이 호전되어집니까? 아닙니다. 분노하고 불평하면 가장 손해를 보는 것은 바로 자신이라고 하는 것이죠. 시편 삼십칠 편 팔 절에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냥꾼들이 곰을 잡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래요. 여러분, 곰. 이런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곰이 자주 다니는 길목에다가 나무에다가 이렇게 돌을 큰 걸 하나 매달아 놓습니다. 그럼 곰이 이렇게 지나가다가 돌에 머리를 딱 부딪히는 것이죠. 그러면 그냥 아, 돌이 있었구나 하고 지나가면 되는데, 곰도 이 성질이 있으니까 네가 감히 내 앞길을 막아 하면서 머리를 한 번 더 받는다는 거예요. 받으면은 이게 줄이 있으니까 쓱 갔다가 어디로 와요? 다시 와서 또 받는 거예요. 어, 나를 공격하는구나 하고 또 받는다는 거예요. 나중에는 피를 흘리면서 그걸 움켜잡고 막 몸부림을 치고 그러는데 이 단단하게 묶은 돌이 떨어질 리가 없죠. 계속해서 지쳐 쓰러지면 그때 사냥꾼이 와서 묶어가지고 끌고 간다는 거예요. 믿거나 말거나. 하여튼 이거 실제로 제가 들은 얘기긴 하지만 설교 시간에 쓰는 예화를 설교처럼 다 믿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이건 예화니까 성경 말씀에 믿을 게 없어요. 하여튼 이 분노는 결국에는 자신을 죽인다는 거예요. 분노는 그냥 지나가 버리. 제가 늘 드리는 말씀, 성도님들은 뒤에서 누가 그냥 이 옷이 크라션 빡 누르거나 앞에 그냥 새치기 확 했을 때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걸 갖고 싸운다고 대라 그래서 나보다 등치 두 번 큰 사람 나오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예? 그냥 도... 이 세상에 너무나 화가 차 있어요. 너무나 분이 차 있어요. 이럴 때 우리가 승리하는 비결은 내 안에 있는 분노와 불평들을, 불평이 분노가 되기 전에 잔불부터 꺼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상한 마음, 불평의 마음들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해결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해결받는 방법은 기도와 찬송밖에 없어요. 기도와 찬송밖에 없어요. 좋은 사례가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 광안에, 광화문에 가면 교보문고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글판이 이렇게 있어요. 시. 거기 보면 지난 이십오 년 동안 한 칠십 개 정도의 문구 중에서 가장 사람, 사랑을 받았던 문구를 뽑았는데 일 위에 뽑힌 문구가 나태주 시인의 풀꽃이라는 글입니다. 여러분, 거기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저는 가만히 보면서 이게 서로 중년 부부의 아내를 바라보는, 남편을 <laughs> 바라보는 모습이 아닌가. 그냥 보면 안 이쁜데 자세히 보면 그냥 괜찮아. 그죠? <laughs> 사랑스럽기도 해요. 근데 그냥 보면 사랑스럽지 않아. 아, 막 그냥 힘들어. 근데 자세히 보니까 나름대로 사랑스러워. 남편도 아내도. 옆에 남편이 아래에 있으면은 자세히 보니 이쁘네 한마디 해주세요. 예. 예. 얼핏 봐야 예쁘면은 이건 아니에요. 지나가는 사람이야. 자세히 봐야 예뻐요. 오래 보니까 사랑스러워요. 당신도 그렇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 시인은 한평생 교직에 몸담았던 사람입니다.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까지 됐어요. 그래서 은퇴를 얼마 앞두고, 정년퇴직 앞두고 있을 때 그 췌장암이라는 진단을 받습니다. 이제 얼마 살지 못한다는 얘기를 듣고 학교에서는 정말 아픈 마음으로 이분이 정년퇴직까지 못 갈 것을 예상하고 이 영정사진까지 준비하고 선생님들끼리 장례위원회까지 만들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분은 이제 독실한 기독교 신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걸 맡기는 거죠. 하나님, 내가 평생 죄라면은 그냥 교직에 몸담고 살았던 것밖에 없는데 내가 불의를 행한 것도 아닌데 내가 왜 죽어야 됩니까? 라고 얼마든지 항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초등학교 선생님인 이 나태주 시인이 하나님께 항변하는 방법이 뭐였습니까? 시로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아픔을 이렇게 드러내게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불평할 만한 상황이 걸리면 나태주 시인처럼 시 한 편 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목이 뭐냐면 하나님 너무 그러지 마세요. 이천칠 년도에 시한부 암투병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쓴 시입니다. 그런데 불평할 만한 상황을 어떻게 시로 극복했는지 참 감동이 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나님 너무 그러지 마세요. 너무 섭섭하게 그러지 마시어요. 하나님. 저에게가 아니에요. 저의 아내 되는 여자에게 그렇게 하지 말아달라는 말씀이에요. 이 여자는 젊어서부터 병과 함께 약과 함께 산 여자예요. 세상에 대한 꿈도 없고 그 어떤 삶보다도 죄를 안 만든 여자예요. 신발장에 구두도 많지 않은 여자고요. 한 남자 아내로서 그림자로 살았고 두 아이의 엄마로서 울면서 기도하는 능력밖에 없었던 여자이지요.
자기의 이름으로 꽃밭 한 평, 채전밭 한 떼기 가지지 않은 여자예요. 남편 되는 사람이 운전조차 할 줄 모르고 쑥맥이라서 언제나 버스만 타고 다닌 여자예요. 너무 그러지 마시어요. 가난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저의 아내 되는 사람에게 너무 섭섭하게 하지 마시어요. 자신의 시한부 인생을 살면서 아내를 돌아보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중보의 기도를 합니다. 이에 대한 아내가 화답시를 또 썼어요. 저는 시인보다 아내가 더 잘 쓴 것 같아요. 아내가 이렇게 화답을 썼어요. 너무 고마워요. 남편의 병상 밑에서 잠을 청하며 사랑의 낮은 자리를 깨우쳐 주신 하나님, 이제는 저희를 다시는 아프지 하지, 아프게 하지 마시어요. 우리가 모르는 우리의 죄로 한 번의 고통이 더 남아있다면, 그게 피할 수 없는 우리의 것이라면 이제는 제가 병상에 누울게요. 하나님, 저 남자는 젊어서부터 분필과 함께 몽땅 연필과 함께 산 시골 초등학교 선생님이었어요. 시에 대한 꿈 하나만으로 염소와 노을과 풀꽃만 욕심내온 남자예요. 시 외의 것으로는 화를 내지 않은 사람이에요. 책꽂이에 경영이니 주식이니 돈 버는 책은 하나도 없는 남자고요. 제일 아끼는 거라곤 제자들, 제자가 선물한 만년필과 그가 받은 편지들과 외갓집에 대한 추억뿐이에요. 한 여자 남편으로 토방처럼 배고프게 살아왔고 두 아이 아빠로서 우는 모습 숨기는 능력밖에 없었던 남자지요. 공주 금강의 아름다운 물결과 금학동 뒷산의 푸른 그늘만이 재산인 사람이에요. 운전조차 할 줄 몰라 언제나 버스만 타고 다닌 남자예요. 승용차라도 얻어 탄 날이면 꼭 그 사람 덕봤다고 먼 산 보던 사람이에요. 하나님, 저희 남편 나태주 시인에게 너무 섭섭하게 그러지 마세요. <laughs> 좀 더 시간을 주시면 아름다운 시로 당신 사랑을 꼭 갚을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 부부의 정말 애틋한 하나님을 향한 자신들의 마음을 호소하는 모습이 정말 정겹지 않습니까? 우리는 고난을 만나고 이런 시련을 만나면 하나님 너무한 거 아닙니까? 라고 원망 불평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섭섭해서 눈을 흘길 수도 있겠지만 이 시인의 기도는 그런 흘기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애틋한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은 불평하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라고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라고. 이 부분 이렇게 기도로 호소했고 이천칠 년에 죽을 수밖에 없다고 진단이 내렸는데 지금까지 건강하게 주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을 이기는 방법 오늘도 귀하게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선을 행하라. 시편 삼십칠 편 삼 절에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불의가 가득하고 악인이 득세하는 세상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비결을 역설적이게도 선을 행하는 방법으로 승리의 비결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능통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이 율법사는 율법으로 구원받는다고 이미 믿고 있는 사람이었고 율법을 누구보다 잘 지킨다고 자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이것을 물어봤을 때는 진짜 궁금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함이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되묻습니다. 율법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네가 잘 아는 율법을 한번 얘기해봐라. 그랬더니 누가복음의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너무나 암송을 잘해갖고 줄줄줄 외웠습니다. 주님께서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너는 율법대로 살았다고 말하지만 구원 얻는 방법대로 살지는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율법사를 위해서 주시는 비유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였습니다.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지, 짐을 다 뺏기고 매를 죽도록 맞고 옷까지 뺏겨서 그냥 쓰러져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외진 곳에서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자기를 향해 다가오는데 보니까 제사장님입니다. 오늘날로 치자면 여러분들이 알만한 목사님이 오시는 거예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목사님이 오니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맨날 강단에서 사랑 사랑을 얘기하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아, 난 살았다 했는데 목사님이 자기를 딱 쳐다보자마자 걸음만 나살리라고 도망가는 거예요. 도망가는 거예요. 아니, 저분이 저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좀 있다가 보니까 레위인이 오는 거예요. 레위인은 교회에서 중직을 맡은 사람이에요. 교회에서 봉사하는 사람이에요. 교회에서 다 아는 장로님, 권사님, 안수 집사님 급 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분도 나를 보고 도망가는 거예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이젠 소망이 없는 거예요. 교회도 사랑이 없고 목사님도 사랑이 없고 성도들도 사랑이 없으니 이제 어디 가서 사랑을 받겠습니까? 난 죽었구나. 불의한 세상, 이 악한 세상에 그래도 믿었던 교인들이 나를 포기하니 나는 끝났구나. 그러는 순간에 자기들이 멸시하고 박해했고 믿음대로 살지 않았다고 조롱했던 사마리아 사람이 자기의 전재산을 털어서 자기를 위하여 치료비를 내주고 자기의 목숨을 걸고 자기를 구원하여 주막으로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비유를 왜 하셨습니까? 율법사야, 네가 율법을 잘한다고 자랑하지 마. 네가 하나님을 잘 섬겼다고 웃기지 마. 구원 얻는 자는 선을 행하는 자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이나 레위인은 누구보다 능숙한 예배 전문가입니다. 바로 저와 같은 사람이죠. 저도 이 본문을 보면서마다 목회자인 저도 가끔 제가 끔찍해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 저는 과연 강단에서 말씀드린 대로, 강단에서 선포한 대로 살고 있습니까? 라고 말하면 부끄럽습니다.
여러분, 설교가 쉬워요. 예배가 쉬워요. 태어날 때부터 교회에서 살았기 때문에 예배가 너무 편안해요. 여러분 가운데 예배가 너무 쉬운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예배가 너무 편안하고 신앙생활하는 게 너무나 일상의 몸에 배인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예배가 예배 안에서의 예배만 드리고 돌아가는데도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마치 이중인격자처럼 신앙 안에서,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의 만남에서의 내 모습과 세상에서 불신자들과의 섞여 사는 내 모습이 너무나 다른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진정한 예배는 예배 장소의 예배가 아니라 여러분 불신자 속에 있을 때의 예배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불신자 가운데서 그것을 증명하는 방법은 바로 사랑이라는 것이죠. 선행이라는 겁니다. 뉴욕 브리, 미국 뉴욕의 브루클린 터버너클 교회의 짐 심발라 목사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음, 지금도 계신 분이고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이분이 쓴 책을 최근에 읽다가 제가 큰 감동을 받은 부분이 있습니다. 좀 오래전 사건이, 아주 오래전 사건은 아니고요, 얼마 안 된 사건이지만 이분이 어, 뉴욕에서 이제 어떤 카페에서 그 신문 뉴욕 타임즈를 읽고 있었습니다. 한가롭게, 얼마나 편안한 시간입니까? 한가롭게 신문을 참 목사님 읽고 있었는데 한 신문 기사에 눈이 이제 집중이 됩니다. 이제 막 일어난 사건을 소개했어요. 파키스탄 고지라라는 곳에서 일어난 무슬림 폭동 기사였습니다. 무슬림이 한 이만 명 정도가 폭동을 일으켜갖고 한 여덟 시간 동안 그냥 무고한, 죄가 없음에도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기독교인들을 향한 표적 공격이, 테러가 시작이 됐는데 여덟 시간 동안 기독교인들 가옥 수백 채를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한 집안에 들어가서 여섯 살짜리, 여덟 살짜리 아이들 부모 보는 앞에서 무참하게 죽여버렸어요. 완전히 미친 폭도들이 되어서 이 마을을, 기독교인들의 집단을 아주 쑥대밭을 만들어버렸습니다. 잿더미에 앉아 울고 있는 그들의 모습이 기사에 나왔습니다. 이 기사를 읽다가 막 목사님이 너무나 복받쳐 오르는 이 감동 때문에 카페에서 등을 돌리고 어깨 들썩이듯이 흐느껴 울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다가 그 자리를 도저히 있을 수 없어 돌아옵니다. 하나님, 나는 미국의 뉴욕에서 이렇게 편안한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며 여유를 즐기고 있는데 하나님, 저들은 무슨 죄가 있어서 저 불의하고 악한 폭도들에게 그런 무참한 고통을 당해야 합니까? 하나님, 나와 저들의 차이가 뭡니까? 라면서 너무 죄의식 속에서 괴로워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저들을 도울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저들에게 내가 힘이 되어줄 수 있겠습니까? 근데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이제 화요일 날 저녁에 기도회 중에 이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하면서 성도들과 기도를 하는데 교회 사역자 중에 한 분이 웬 여성을 이렇게 목사님께로 인도하는데 놀랍게도 바로 목사님이 조금 전에 소개했던 그 뉴욕의 타임지의 기사에 나왔던 파키스탄 고지라의, 고지라 지방에서 목회하는 목사님의 사모님이었던 거예요. 우연히 지나가다가 처음 들어온 예배당이었고, 그리고 이분이 이 교회에 처음으로 온 것조차 아무도 몰랐는데 내가 바로 그곳에 있는 사람입니다라고 얘기해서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인들이 헌금을 걷어서 보내게 되었고, 그분에 대한 정보를 나중에 더 수집하니 정말 존경받는 목회자인 것이 나타나서 나중에 수만 달러의 헌금을 더 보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먼저 하나님이 작업을 하신 것이죠. 기사를 보지 못했더라면 파키스탄의 사모님이 오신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 마음이 뜨거워서 카페에서 흐느껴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파키스탄에서 오셨군요 인사하고 끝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 기사를 먼저 보게 하시고 울게 하시고 부담감을 갖게 하시고 그분이 만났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님 얘기를 잘 하지 않지만 우리 성도님 한 분도 얼마 전에 마음의 감동이 있어서 해외에 연약한 곳에 교회 하나를 지어달라고 헌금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소원을 얘기하셨어요. 목사님, 저는 교회 짓는 프로젝트에 헌금 하나 드리는데 어린이들을 좀 위하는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좀 난해했어요. 어린이들을 위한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특별히. 그래서 네, 하여튼 기도해 보겠습니다 하고 몇 나라를 제가 소개했어요. 어느 나라에 짓고 싶으십니까? 그래서 이 나라에 짓게, 짓고 싶다고 마음이 끌렸다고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그 선교사님을 제가 연결을 하고 이제 짓기로 했는데 제가 마음을 전달을 했죠. 그런데 놀랍게도 지난주에 전화가 왔어요. 문자로 왔는데 이렇게 문자가 왔습니다. 목사님, 꼰도 바라옹이라는 지역에 제가 조그만 교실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 지역에는 너무 애들이 많은데 교실 학교가 없어요. 그래서 조그만 교실을 하나 지었는데 너무너무 애들이 많이 모이는 거예요. 너무 낡았고 화장실 시설이 너무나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건물을, 예쁜 건물을 신축을 하고 싶었는데 목사님이 이렇게 보내주셨으니까 거기다 내가 학교 교회를 지으면 안 되겠습니까? 오히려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교회 짓는 프로젝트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학교 안에 있는 학교처럼 진 교회는 안 될까요? 라고 오히려 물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우리가 기도했고 원했던 것이 학교였습니다. 그래서 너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그냥 어린이들을 위한 건물이었으면 좋겠다는 얘기가 학교 안에 교회가 될 줄 누가 알았습니까, 여러분?
저는 하나님께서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신다고 믿습니다. 선한 사업을 찾지 마세요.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내가 어디 착한 일을 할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여러분 각자에게 순간순간 감동을 주세요. 어떤 분은 어린아이들만 보면 눈물이 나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장애인들을 보면 견딜 수 없는 분들이 있고, 어떤 정신지체와 꼬마들을 보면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견딜 수 없는 분들이 있고, 가난한 어르신들을 보면은 참을 수 없는 분들이 있고, 병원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슬퍼서 어떻게 할 수 없는 분들이 있고, 여러분 마음속에 해외의 어떤 나라를 향한 그런 뜨거운 마음이 있는 분도 있고, 그런 분들은 마음을 그냥 품고 계세요. 기도하고 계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어느 날 여러분들에게 연결시켜 주실 때 이것은 내게 주신 영적 부담감의 선물인 것을 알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불의한 세상을 변화시키고 이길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아주 간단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라. 하나님께 맡기라. 시편 삼십칠 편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일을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정오의 빛, 대낮의 빛처럼 찬란하게 우리를 세워주시겠다는 뜻입니다. 다윗은 이 첫 번째 전쟁부터 왕이 됐을 때까지 전쟁을 계속하면서 수없이 전쟁을 치르면서 그에게 붙은 별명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백전백승의 왕이라는 거예요. 백전백승. 그가 백전백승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처음 골리앗과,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부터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나갔기 때문입니다. 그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의지하던 말의 힘줄까지 끊어버린 사람이에요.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긴 그의 인생은 늘 백전백승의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오늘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나는 왕이었고 모든 것을 가졌고 군, 어마어마한 군사력도 가졌지만 나는 군사력을 의지하지 않고 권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승리를 줬습니다. 사랑하는 원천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진 모든 것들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목욕탕에 가서 라카룸 딱 열면요, 딱 써 있어요. 맡기지 않은 귀중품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맡기지 않은 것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섭섭함을 토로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 나름대로 착하게 살았는데 왜 안 됩니까? 하나님, 기업이 왜 안 됩니까? 내 가정이 왜 이 모양이 됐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이 답답하셔갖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언제 그 문제를 내게 맡겼느냐 하는 것이죠. 자기가 하겠다고 자기 손 붙들고 기도도 하지 않고 막 하다가 안 되니까 왜 내 탓을 하는 거야?
하나님이 그렇게 속상해 하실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맡기십시오. 일을 하기 전에 맡기시고 끝나고 또 맡기십시오. 그 맡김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그때부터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악합니다. 불의가 의를 이기는 것 같고요, 악한 사람이 선한 사람을 이기는 것 같아요. 부정적인 방법, 거짓말을 쓰면서 하는 사람이 착하고 의롭게 살려는 사람, 정직한 사람을 고통받게 하는 것이 이 세상 이치입니다. 그러나 영원하지 않습니다. 왜? 시편 삼십칠 편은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그러면 내가 나서리라. 내가 도와주리라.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 주셔서 오늘 세 가지 간단하게 암기할 수 있는 세 마디. 첫째, 불평하지 맙시다. 두 번째, 선을 행함으로 악을 이깁시다. 세 번째, 여호와께 맡깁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에 악한 세상에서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